장두식 강사입니다. 어떤 학생이 있다. 열심히 공부했다. 원하는 명문대학에 가고 사회에 발을 내딛었다. 그런데 결국 성공하고 선택받은 사람은 집안 좋은 다른 사람이었다. 이건 다름 아닌 한국 건축사의 이야기다. 열심히 공부했고 국제 아이디어 공모전에서도 수상하고 세계적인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해도 결국 선택받는 전태, 예, 건축가는 유럽 건축가들인 경우가 많다. 학창시절 뭐 계급장을 떼고 붙였다면 충분히 이겼을 텐데 졸업 후 실무에 들어가면은 이 국가라는 집안 싸움에서 또 밀린다. 우리 그 대한민국에는 아주 훌륭한 예, 건축가가 많다. 그에 비해 주요 프로젝트는 애국 건축가들에게 돌아가는 경향이 많다. 지난 이십 년간 글로벌 건축 사무실을 먹여 살린 것은 중국 건축 시장이었다. 예, 비정상적일 정도로 중국 거, 부동산 거품 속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가는 좋은 시절을 또 보냈다. 아시아 담당 부서를 키우면서 회사 조직을 몇 배로 또 키웠다. 그러다가 거품이 꺼졌다. 이제 아시아 시장을 담당하는 파트너들과 직원들은 실직자가 되게 생겼다. 그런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새로운 환경을 또 개척해야 한다. 그들은 애국 건축가라면 환장하는 우리 한국 시장에 속속 진출하고 있다. 너도 나도 한국에서 전시회를 열고 책을 낸다. 한국 건축주는 그들에게는 호구다. 다양한 국적의 세계적 건축가들이 한국에서 활동하면은 국내 건축 수준을 발전시키는 또 장점이 있다. 그 환영할 만하다. 중국은 베이징 그 올림픽 전후로 세계 유명 건축가들이 모두 진출했다. 하지만 일정 시간이 흐른 후에는 자국 건축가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었다. 지금 중국의 건축가와 시공사들의 역량은 국제적인 또 수준으로 올라갔다. 그런 중국은 건축계의 노벨상이라는 프리츠커상을 올해 두 번째로 받았다. 반면 우리는 아직도 자기 자식에게 기회를 주는데 인색하다. 우리 국내 건축가는 홀대하면서 애국 건축가에게는 아주 저자세인 경우가 많다. 오죽하면은 작년 프리츠커상을 받은 야마모토 리겐이가 이런 말을 또 했을까? 한국에는 아주 좋은 건축가가 많은데 정작 한국에서는 한국 건축가들이 제대로 설계하고 건축할 기회를 갖지 못해요. 오히려 나 같은 애국인에게 기회를 주고요. 이상해요. 실제로 리켄이 판교에 지은 혁신적인 디자인의 집합 주거는 그가 프리츠커상을 받는데 결정적인 또 역할을 했다. 그래서 언제까지 우리는 에르메스와 루이비통 백을 사고서 또 뭐 의시될 것인가? 이제 우리의 명품 브랜드를 또 만들 때도 되었다. 나는 해외 유명 건축가들을 또 존경한다. 학창시절부터 그들의 좋은 프로젝트를 보면서 건축을 배웠고, 하지만 그 건축가가 아닌 그 밑 파트너급의 소장이라면 지방과 또 계급장을 떼고 만나면 경쟁해볼 만하다고 생각한다. 아마도 나처럼 생각하는 건축가가 대한민국에 많을 것이다. 작년에 제이와이피 신사옥 공모전에 초청을 받아서 토머스 헤더웍, 또 자하 하디드, 유엔 스튜디오 사무실과 경쟁하는 기회를 얻었고 우리 사무실이 또 단성되었다. 내가 이 세계적인 건축가들보다 낫다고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대가들이다. 하지만 그들이 항상 가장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다. 때로는 국내에 있는 건축가가 더 제, 좋은 작품을 디자인할 수도 있다. 작년에 또 다른 공모전인 서리풀 수장고 미술관 공모전에 초대받아 프리츠커상을 받은 건축가들과 경쟁한 적이 또 있다. 해외 건축가 네 명과 국내 건축가 세 명이 또 경합을 했다. 흥미로운 것은 국내 건축가들은 모두 서초동 정보사 땅의 속성을 또 이해하고 예, 신축되는 미술관을 이용해서 서리풀 공원으로 연결되는 동선을 또 만들었다. 나머지 네 명의 해외 건축가는 아무도 그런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없이 아주 그 독립된 건축물 아이디어를 낸 것이다. 해외 건축가들은 그들이 그 땅이 가지고 있는 역사와 속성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다. 그래서 우리 땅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 디자인한 건축물이 더 좋은 것이고 이 땅에 그런 건축물이 더 많아져야 하지 않을까. 저 프랑스는 천년 넘게 로마 제국의 야만인 취급을 받던 민족이었다. 그러다가 십이 세기에 들어서 고유의 고딕 스타일로 노트르담 성당을 만든 다음부터는 로마에 대한 열등감을 극복했다. 우리나라 건축 역사는 객관적으로 여타 제국들의 건축에 비해 열등하다. 나는 우리나라 전통 건축을 애써서 소박함이니 뭐 절제의 미가 있다는 식으로 포장하고 싶지는 또 않다. 그건 객관적이지 않은 국뽕이다. 우리나라는 그냥 가난해서 건축에 쓸 돈이 그동안에 없었다. 조선은 농업에 기반을 둔 나라였다. 농업국가가 경제 총생산량을 늘리는 방법은 주변 국가의 전쟁을 통해서 영토를 확장하고 그 패전국의 국민을 우리의, 우리의 노예로 흡수할 때나 가능하다. 하지만 우리는 조선시대 때부터 국경을 확장하는 전쟁을 하지 않았다. 그런 가운데 인구가 늘면서 점점 가난해졌고, 그래서 또 세계사에서 보기 드물게 자국민, 같은 국민을 노예로 쓰는 노비가 많았다. 십팔 세기에는 우리 국민의 한 삼십 퍼센트가 노비였다. 침략 전쟁은 안 했지만은 자기 국민을 착취한 것이 조선의 그 민낯이다. 자국민을 착취했던 것이 조선의 민낯인데 그렇게 가난하다 보니 건축에 돈을 쓸 여유가 없었다. 이제는 그러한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그래야 앞으로 우리가 더 나아갈 수가 있다. 우리는 단군 이래 가장 지금 잘 사는 세대다. 우리만의 건축을 우리 손으로 만들 때가 이제는 되었다. 민족주의에 호소해서 국내 건축가로 우대, 우대해달라는 것이 아니다. 그저 공정하게 기회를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다. 이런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국어라는 것 같아 창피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세대에 이런 분위기를 바꾸지 못한다면은 우리 밑에 또 후배들에게 면목이 없을 것 같아서 쓴다. 수십 년 전부터 해외 유명 대학에서 한국인들은 아주 최우수 학생들이었다. 한국 건축가들에게 기회를 주어도 된다. 유학파들만 훌륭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또 아니다. 우리나라 건축가의 수준이 이제는 높아졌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우리가 케이팝, 케이드라마를 그런 것만 또 잘하는 것이 아니다. 네, 이 정말 예, 열정을 다해서 쓴 이 기사의 내용은 홍익대 교수 건축가의 이야기입니다. 예, 유현준의 공간과 도시라는 코너에서 제목이 계급장을 떼고 해외 건축가와 붙는다면, 맞짱을 뜬다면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이제는 우리나라도 이제 국력이 커지고 이제는 모든 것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건축을 하는 뭐 디자인, 뭐 리모델링 같은 거 우리나라의 건축가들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큰 건축물 보면은 전부 다 뭐 외국에 있는 건축가들이 와서 다 설계해서 지은 건물이죠. 이제는 우리나라의 건축가들에게 맡겨도 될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